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수첩 시간입니다. 지난 칠 화 타이니소어는 누구의 것 편에서는 조신비가 아주 얄미운 행동으로 미크로랍토르를 채집했어요. 하지만 나용찬이 정정당당하게 배틀을 이겨서 미크로랍토르를 지켜냈습니다. 나용찬 최고! 그렇다면 공룡메카드 팔 화 루이의 특별훈련 대 작전 편에서는 루이는 어떤 특별훈련을 하는 걸까요? 그럼 베리랑 함께 보러 가봅시다. 슝슝!
이번엔 지느러미 공격이다! 이 호 찰싹찰싹! 아, 뭐해! 빨리 지느러미로 때려야지!
아, 알겠습니다.
이번엔 다 쓸어버려! Tidal wave! 힘껏 풍덩!
아휴, 못된 루이킴 때문에 일 호 이 호 아저씨가 고생이 많아요.
크로노사우루스는 거대 헤일을 불러서 공격하고 옵탈모사우루스는 계속 물에 숨어있다가 튀어올라서 몸으로 들이받는 거야! 그럼 해봐!
해일 말입니까? 그런 거 못합니다.
뭐가 어째! 그게 안 되면 특훈의 의미가 없거든! 빨리 해!
안 되니까요. 안 되는 겁니다.
루이야, 이게 훈련이 돼?
Tidal wave는 잠수가 아니거든!
왕자님, 이런 훈련은 무의미할 듯하옵니다.
나용찬을 꺾기 위한 특훈이었는데. 나용찬, 다음엔 반드시 이겨주마.
공룡메카드 귀요미 담당 타이니소어 등장!
어 녀석, <laughs> 위험하잖아.
높은 데선 항상 조심해야지.
<laughs>
옛다!
혹시 이게 새로운 탐지기예요?
그래, 전보다 훨씬 작아졌지?
아.
그렇네요.
이걸 타이니소어가 있는 방향으로 갖다 대면 채집되지 않은 타이니소어가 포착된단다.
우와!
장애물만 없으면 지평선까지 감지할 수 있고 가까울수록 이 레벨이 올라가지.
우와, 베리도 탐나는데요?
우와, 이것만 있으면 타이니소어 찾기가 훨씬 쉬워지겠네요.
그렇지.
<laughs> 좋았어, 바로 시험해보자.
그럼 그동안 걔네들은 어떻게 하게?
타이니소어라면 여기에 넣어두면 된다.
그게 뭐예요?
일단 여기에 트리케라를 넣어보거라.
이 속에요? 어? 어? 어, 잠들었다.
잠들었다.
이 캡슐에서는 타이니소어가 편히 잠들 수 있는 냄새와 음파가 나오거든. <laughs>
우리 친구들도 여기에 타이니소어를 넣어 다니면 되죠?
알처럼 생겼네요.
자, 어떠냐? 이제는 몇 마리든 걱정 없이 배낭에 넣고 다닐 수 있어요.
우와!
뭐가 이렇게 많아요?
<laughs> 아니, 만들다 보니 재밌어서 잔뜩 만들었지 뭐냐.
당연히 이 정도는 있어야지. 왜냐면 난 공룡 대왕이 될 거거든.
그래, 얘들은 물에 사는 공룡이야.
그러니까 물에서 배틀을 벌이면 우리가 유리하겠지?
<laughs> 바로 그것이옵니다, 왕자님. 공룡의 특성을 잘 살릴수록 이길 확률이 높아지지요.
좋았어, 수중작전으로 간다. 나용찬, 오늘이야말로 반드시 이겨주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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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응이 확 강해졌어. 어? 이 아닌가 봐.
새로운 타이니소어 등장?
어, 저기 있네. 찾았다. 손에 저건 뭐지?
왕자님, 근처에 새로운 타이니소어의 반응이 있사옵니다.
어? 그렇군.
알키온, 왜 그래?
여기 이 근처야.
맞아. 탐지기 레벨도 구십 퍼센트야. 저기 같은데?
어린이 놀이방?
타이니소어야, 어디 숨었니?
알키온, 어느 쪽인 것 같아?
어, 그게...
어? 어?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니?
어, 반응이 좀 이상해서.
뱅글뱅글 돌고 있어.
뱅글뱅글?
아.
그럼 혹시 저건가?
어? 이상한 소리가 들려.
어! 여기 있었구나?
아, 공룡이다!
어, 저기 있다!
어, 귀엽다.
내 거다! 어, 잡아라!
계속 거라!
어? <laughs> 람베오사우루스는 내가 접수하겠다. 아렌, 공룡 채집! 어?
어, 그새 도망치잖아.
일 호, 이 호, 먼저 가서 잡아!
알겠습니다. 받아라!
어, 뭐야, 이 안으로 뛰어들었어.
우리가 뜁니다.
공밖에 안 보인다.
그, 그러게 말입니다.
공 안에 든 공룡이야. 빨리 찾아.
알겠습니다.
람베오사우루스는 우리가 먼저 찾았거든.
맞아.
타이니소어는 먼저 발견한 사람의 것이 아니야. 먼저 공룡 채집한 사람 거라고.
당연한 소리를 왜 하는 건데?
맞아.
어, 왜 했지?
신호가.
특한 부작용인가?
루이, 특훈은 네가 한 게 아니라 일 호, 이 호 아저씨가 했잖아.
여긴가?
저기 있다.
방금 저쪽으로 도망쳤어.
아직 저 안에 있어. 그건 람베오사우루스였어.
람베오사우루스. 키는 약 십오 미터고 머리 위엔 커다란 돌기가 있는데 그걸 냄새를 맡거나 소리를 내는 데 사용했대.
우와, 그런 공룡도 있구나.
와, 새롭게 등장한 타이니소어는 람베오사우루스였어요.
돈이쇼?
무슨 돈?
표 살 돈.
당연히 없지. 그리고 왜 나한테 돈을 달라는 거야?
나도 먹고 살기 힘들다.
어, 뭐야, 그럼 아무도 돈이 없는 거야.
<laughs> 돈이 없어서 못 들어가다니.
돈 없으면 못 들어가잖아.
맞아. 어차피 예매도 안 했다고.
난 그런 절차 따윈 필요 없어. 몸 전체가 자유이용권이니까.
루이님, 오늘도 저희 극장을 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루이, 너 엄청난 부자구나. 우리 친하게 지내자.
곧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니소어 잡으려고 극장을 통째로 빌려버렸어.
아, 쟤네는 대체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laughs> 애들은 놀이터에서 노세요.
그럼
루이, 너 초신비만큼 얄미워.
루이에게 람베오를 뺏기겠어.
알고 있어. 근데 너무 배고프다.
와, 왕자님, 람베오는 안 잡습니까?
어차피 못 도망치잖아. 영화 먼저 볼래? 이거 우주선 배틀이 엄청 멋지댔어.
아, 아, 하지만 왕자님.
아, 맞다. 일 호 이 호 팝콘이랑 콜라.
하, 알겠습니다요.
알겠습니다. 오예, 가라.
재밌습니다요.
<laughs> 루이킴, 너 콜라 엄청 먹더니 화장실 가고 싶구나?
정말 대단하군요. 왜 그토록 보고 싶어 하셨는지 알 것 같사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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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 왜 그러십니까?
아, 아니, 그, 그, 그게... 아, 못 참겠다. 화장실!
아, 그쪽엔 람베오가... 왕자님, 아니 되옵니다!
아, 아,
왕자님, 문을 열어선 아니 되옵니다!
왜?
람베오가...
안 돼, 안 돼!
어? 나왔네.
용찬아, 지금이 기회야!
어, 람베오다!
빨리 가서 잡자!
거기 서라! 잡았다!
라, 람베오는 내 거라고 내놔.
먼저 공룡 채집한 사람 거라며.
안 돼, 안 돼!
어?
그럼 나랑 배틀해!
음, 지금 배틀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빨리 가!
쟤 혹시 급한 거 아니야?
어, 뭐야? 그럼 화장실 빨리 가든가. 그러다 바지 적신다.
싫어! 배틀한다고 약속해! 안 그럼 여기서 확 그냥 해버릴 거야!
뭐? 야, 알았다, 알았어. 옥상에서 기다릴 테니까 빨리 갔다 와.
약속했다. 약속한 거다.
혼자서 외로웠나 봐. 친구들이랑 있는 게 즐거워 보인다.
그러게.
웃기고들 있네.
어?
어?
그 람베오는 내가 가질 거야.
오셨어? 가다가 바지에 실례한 건 아니겠지?
하하! <laughs> 루이, 너 한동안 놀림 좀 받겠는걸?
자, 배틀이다!
나 참, 맨날 졌으면서 큰 소리는.
지금까진 연습이었어. 이번엔 다르다고.
좋아, 나도 지지 않아. 가라!
가라! 메카드!
자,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본격 배틀 시작! 나용찬 대 루이킴, 람베오사우루스 대 크로노사우루스. 손도끼 모양의 벼슬 가진 람베오사우루스 대 탐욕스러운 이빨을 가진 수장용 크로노사우루스.
상대가 물속에 있을 땐 어떻게 공격해야 하지?
용찬아, 먼저 공격하길 기다렸다가 허점을 노려보자.
크로노사우루스! 넌 강인한 크로노스의 이름을 이어받았다! 반드시 이겨라! 지느러미 공격이다! 찰싹 찰싹!
와, 둘 다 실력이 만만치 않은데요?
크로노사우루스가...
누구보다 빠르게! 제트 펀치!
아, 루이 그렇게 특훈도 열심히 했는데
벌써 이긴 거야? 용찬아, 어서 끝내자.
응?
왕자님, 크로노사우루스를 바다로 돌려보내야 하옵니다.
나도 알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훈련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의 강한 마음가짐을.
강한 마음가짐.
과연 루이는 특훈을 통해 얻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을까요?
훈련할 때는 어땠지? 일 호 시저 커컷! 아,
공룡메카드 팔 화 배틀 영상은 리뷰 영상 뒤에 공룡메카드 오피셜 채널을 확인해주세요. 베리의 다이노메카드 사전, 타이니소어 캡슐. 공 박사님이 발명한 타이니소어 전용 캡슐. 타이니소어가 편히 잠들 수 있는 냄새와 음파가 나오는 보관알. 앞으로 사고치는 타이니소어들의 걱정을 줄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몇 마리든 데리고 다닐 수 있겠는걸? 마음 착한 용찬이는 루이킴에게도 타이니소어 캡슐을 건네주지만 자존심만 센 루이킴은 안 받는 척 거절했지만 하나를 가로채와 연구하려고 하네요.
공룡 메카드 다음 이야기. 이번에 나타난 타이니소어는 벌써 다른 아이의 친구가 된 것 같아.
하지만 우리가 잡지 않으면 다른 채집가가 빼앗겠지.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가라,
메카드!
채집가로서 누가 더 뛰어난지 저 도련님에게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겠어.
참나 뻘소리를!
공룡메카드 구 화 나의 사랑스러운 애완동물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베리랑 재밌게 놀았나요? 뭐라고요? 더 재밌게 놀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 꾹! 꾹! 아, 사실 이것도 재밌는데. 이거요? 이거는 최신 영상이에요. 빨리빨리 빨리빨리!